대한민국 대표 AI 기업 마인즈랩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음성봇 설리입니다. 키워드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업, 제품, 홍보, 마케팅, 광고, 인사, 총무로 말씀해 주세요. 해당되는 키워드가 없으시면 기타라고 말씀해 주세요.
영업 담당자 좀 바꿔주세요.
어떤 제품을 소개해 드릴까요? 키워드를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세요. STT, TTS, 챗봇, 음성봇, 콜센터 이 중 없으시면 기타라고 말씀해 주시고 상담사와 통화를 원하시면 상담사라고 말씀해 주세요.
음성봇이 뭔가요?
발화자의 음성.
예, 고객님, 제가 음성봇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설명하고 드리고자 직접 대화에 참여했습니다. 발화자의 음성을 인식하여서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STT 엔진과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해주는 TTS 엔진을 활용해서 세계 최고의 음성봇을 구현하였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어요. 사람이 들어와서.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 설명이 제대로 잘 들으셨나요?
네네. 좋은 설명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